대개 자격증에는 유효기간이 존재하지만 유효기간이 없는 자격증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유효기간이 없는 자격증 종류를 알려드립니다. 일. 무역 영어. 무역 관련 영문 서류의 작성 및 번역 등 영어 구사 능력은 물론 무역 실무 지식을 평가하는 국가공인 자격시험. 이. 아이티큐 정보기술 자격. 정보화 시대의 기업, 기관, 단체 구성원들에 대한 정보기술 능력 또는 정보기술 활용 능력을 평가하는 국가공인 자격시험. 삼. 지게차 운전기능사. 지게차를 조종하기 위해 취득해야 하는 기능사 자격증으로 국토교통부의 위탁을 받아 한국산업인력공단이 담당함. 사. 공인중개사. 중개업의 공신력을 높이기 위해 도입된 자격증으로 부동산 중개 업무 관리 대행, 컨설팅, 중개업 경영정보 제공, 상가 분양 대행 등을 수행함. 오. 에스엠에이티 서비스 경영 자격. 급증하는 인력 수요를 보이는 서비스 산업의 핵심 성공 요인을 선별하여 서비스 직무의 현업 역량을 평가하는 실무형 국가공인 자격. 육. 검색 광고 마케터. 온라인 디지털 마케팅 중심에서 특화된 필요 분야의 전문적이고 실무적인 지식 및 역량을 평가하는 자격시험. 이렇게 유효기간이 없어 한번 취득하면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없는 자격증 취득 어떠신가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